어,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들 보면은 아이들이 막 이제 막 크는 집안의 아이, 부모들은 보니까 아이가 빨리 컸으면 좋겠다고 그래요. 빨리 크면 좋겠다. 다 키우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때가 좋았다 그래요. 그때가 좋았다. 막 키우고 할 그때가 좋았던 거예요. 자, 하여튼 우리 어, 자녀들, 아이들을 통해서 우리는 웃고 울고 애환이 거기 다 있죠. 애정도 있고 사랑도 있고 어떤 데는 미혹기도 하고. 에, 자녀를 참 잘 키우고 싶은데 그게 사실 참 어려운 것 중에 어려운 것이 자녀 교육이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자녀들이 어떤 존재인가? 어떤 사람은 그 자기의 소원을, 못다한 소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그래서 어떤 아버지는 그러죠. 이 애비의 한을 풀어다오. 너는 꼭 그 학과를 가서 <laughs> 그 직업을 가져서 이 애비가 못다한 한을 좀 풀어다오. 자식이 애물단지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애물단지. 예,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성경은 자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편 백이십칠 편의 삼 절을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여호와의 기업이라는 거죠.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상급이다, 상급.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큰 상이다, 상. 어떠세요? 이게 말씀이 동의가 되십니까? 아, 내 자식은 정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고 기업이고 상이다. 어떤 분이 이런 분이 벌이다, 그런 분들이 있을지. 어, 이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에 대해서 신약에서 뭐 많이 찾을 수는 없지만 바울 사도가 했던 유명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인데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의 자녀 양육에 관한 첫 번째 메시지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아이가 잘못했으면 자녀에게 징계를 내려야 되죠. <clears throat> 문제는 어, 그 징계를 할 때 부모가 감정적 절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감정적 절제를 하지 않으면 자칫하면 징계가 아니고 폭력이 된다는 거예요. 폭력. 요즘 어뷰즈죠. 아이들을 학대하는 아동 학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 가정에서 부모의 학대가 가장 많은 거죠.
하나님 안에서 자녀를 바라볼 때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고 그 아이를 인격적으로 대할 수 있다. 여러분, 아이들은요, 아무리 어려도 인격적으로 대해야 됩니다. 어떤 부모는 보니까 아이가 어려도 존댓말을 쓰는 집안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인격을 존중하는, 아이들은 어른의 인격의 반쪽이 아니고 온전한 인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존중히 여겨주는, 그 아이를 귀중하게 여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이 노엽게 하지 말라는 이 말을 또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오해해서는 안 돼요. 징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은 징계를 강조하고 체벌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체벌을 안 하는데 성경은 체벌을 허용해요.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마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죽을 만큼 많이 때리라는 얘기 같기도 하고. 자, 그 다음 한 구절 더 봅시다. 여러 구절이 있는데요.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아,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임의로 행하게 둔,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둔 건 어미를 나중에 욕되게 한다는 거예요. 욕되게 한다. 폭력을 행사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적절한 징계를 하라는 겁니다. 요즘 여러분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다 하나 내지 둘만 키우니까 과잉보호예요. 과잉보호. 과잉보호예요. 자식을 사랑하는 것에는 나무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죠. 징계가 없는 사랑은 무분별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건 방임이죠. 지혜가 없는 사랑은 아이를 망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징계를 해야 된다. 징계를 해야 된다. 징계 역시 사랑의 방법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권위가 사라져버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옛날에는 아버지라는 권위가 딱 살아있어서 아주 징계를 하고 기준을 세우고 분명하게 그 앞에 복종을 하는 이런 문화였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버려요. 권위 자체를 인정하지 않잖아요. 어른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어른이. 어른이 없어져 버렸어요. 가정에서도 어른이 누가 어른이에요? 고삼이 어른이에요. 그분이 임하시면 저분 다 그냥 조용해야 돼요. 아빠도 그냥 함부로 쓰리박 소리 내고 다니다가 큰일 나는 거예요. 함부로 티비 켤 수 있나요, 여러분? 그 아이가 왕이에요, 아이가 왕. 이게 잘못된 문화예요, 사실은. 여러분, 히스기야, 구약의 히스기야 왕의 얘기가 나오는데 생명의 연장을 십오 년 하나님께 기도하고 받았어. 그때 십오 년이라고 하는 자비, 하나님의 자비로 낳은 이 자식, 그 아들이 여러분 누구입니까? 악명 높은 이스라엘의 악명 높은 므낫세 왕이에요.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늦게 낳은 이 아들 얼마나 애지중지했겠어요. 그러니까 막 큰 거예요. 막 큰 거예요. 징계가 없이, 기준도 없이. 여러분, 지혜롭고 분별력 있는 사랑을 위해서라면 적절한 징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 오늘 이게 우리가 가져와야 될 것이에요. 징계의 목적은 뭡니까? 그냥 징계 자체가 아니죠. 옳은 대로 이끌고 하나님께로 이끌고 믿음의 백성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기 위해서 적절한 지혜로운 징계는 사랑이다. 그게 성경적인 관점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이 말씀 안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느냐면 그 아이의 현재 상태를 오리지널한 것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언제 분노하는가 하면요, 비교할 때예요. 비교할 때. 비교를 아주 싫어해요, 여러분. 여러분, 한국의 이 문화는 뭡니까? 한국의 문화는 비교 문화죠, 비교 문화. 엄청나죠, 비교 문화가. 부모들의 지나친 기대감, 부모의 허영, 부모 자신의 자랑, 부모들끼리의 경쟁이잖아요. 이 나이가 들면 부모, 자식이, 자신의 포지션이 아니고 자식 가지고 경쟁하잖아요, 전부 다. 그리고 막 자식 탁 자랑하면 한 사람이 깨갱하는 거. <laughs> 아이들을 통한 대리만족을 얻고자 하는 부모들이 많아요. 여러분, 유대인들의 교육 방법이 탁월하게 알려져 있는데 유대인의 교육 방법은 남에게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라고 얘기하지 않고 너는 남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 같아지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아이보다 더 나아지려고 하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과 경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에게 이기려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과 다른 존재가 되라. 그들 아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그 유니크한 그 개성을 강조하고 그것이 개발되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 그것을 인정해주고 발휘되도록 해주는 게 교육이다. 일 등이 되라고 하지 말고 유명한 사람이 되지 말고 가장 너다운 너가 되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교육, 성경적인 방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아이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는 겁니다. 주로 이제 여러분 얘기할 때는 부모가 얘기를 다 하죠. 앉아라, 꿇어 앉아라. 그게 뭐냐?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너만 보면 답답하다. 왜 말귀를 못 알아듣니? 그러고. 여러분, 부모의 매우 중요한 역할은 그 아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는 겁니다. 부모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는 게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지만 계속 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인카네이션, 이 성육신의 교리가 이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 이거 대단한 겁니다. 왜요? 우리와 소통하시는 거. 하나님이 하나님의 위치로만 계시면 우리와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지존과 우리가 어떻게 대화가 가능합니까? 소통이 가능합니까? 그분이 인간이 되시고 이 땅에 오시고 연약한 모습을 가지시고 십자가에 지셨던 그 모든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 안에 교감하시고 우리와 공감하시고 우리와 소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리에 계시지 않고 인간의 자리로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인카네이션입니다. 이게 부모의 매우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 인카네이션, 이 성육신 교리예요. 내가 그 아이의 수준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아버지는 너의 아버지 위치에 있어가지고 그 아이를 끌어올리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이와 소, 이 세대, 세대 차이에 소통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소통이 일어나는. 이 경쟁의 문화 속에서 끊임없이 비교하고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욕망을 그 아이를 통하여 만족시키려고 닥달하고 윽박지르는 이 문화 속에는 이 분노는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그 누구나 하나님이 만드셨고 그 안에는 하나님이 그 아이에게만 주신 독특한 게 숨어 있어요. 그거는 위대한 거예요. 그것이 드러나도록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문화 안에, 이 틀 안에, 그 기준 안에 부모가 갇혀서 빠져나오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아이를 분노하게 하고 그 아이를 닥달하는 거죠. 여기서 빠져나오라는 거예요. 그때는 뭐예요? 부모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이 아이를 향한 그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함께 자녀와 그 길을 걸어가고자 할 때 하나님이 그 자녀를 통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오직 주의, 그는 소극적인 것이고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은 소극적인 교훈이라면 좀 더 적극적인 교훈이 뭐예요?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 이러면 여기서 오직 주의 교훈, 주의 교훈과 훈계라는 거죠. 신앙의, 우리의 자녀 교육의 초점이 뭐냐? 신앙을 심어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 일이에요. 크리스찬 부모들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부모와 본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육신적인 어떤 부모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이런 교회 교육, 우리 주일학교, 우리 교회에서도 열심히 합니다만은 이 주일학교 교육은 부수적인 겁니다. 핵심은 뭐냐? 부모가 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교육은 교회가 하는 게 아니고 가정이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교육의 탁월성이 이미 우리가 입증되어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 속에 노벨상을 가장 많이 받은 민족이 누구예요? 유대민족이에요.
역사 속에 지금까지 노벨상을 수여한 게 한 삼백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삼백 명 지금까지. 여러 뭐 노벨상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삼백 명 받았는데 그 중에 유대인이 몇 명이냐? 백 명 정도 받았어요. 삼분의 일을 받았어요. 뭐 남의 나라 얘기니까 별로 감동은 없지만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잖아요, 여러분. 유대인이 몇 명이냐? 지금 디아스포라 미국에까지 포함된 흩어져 있는 유대인을 다 모아봐야 천오백만 밖에 안 돼요. 근데 노벨상 삼분의 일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게 뭐가 있는 거예요. 뭔. 그들은 세계적으로도 범죄율이 낮고 우수한 인재들이 많아요. 여러분, 이것은 선천적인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뭐 특별한 어떤 디엔에이를 받았고 특별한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고 그들 고유의 교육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우리가 이미 다 알려져 있는 거예요. 그 중심에는 뭐가 있느냐? 그 중심에 뭐가 있느냐? 신앙교육이 있다. 신앙교육의 핵심이 뭐냐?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라는 거예요. 이게 유대민족을 위대하게 만들어요. 자, 여러분, 이것을 사실 구약의 신명기 육 장 사 절이 쉐마라고 그러죠. 쉐마. 이 유대 교육의 핵심을 강조하는 얘기잖아요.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말씀 보십시오. 이게 유대인들의 구약의 신앙교육의 방식을 핵심적으로 강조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어떻게 가르쳐요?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자, 여러분, 앉았을 때, 갈, 길을 걸 때, 누워 있을 때, 일어날 때, 이 외에 또 뭐가 있습니까? 전부 다예요, 여러분. 일상 모든 영역에서 이 말씀을 강론을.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모든 곳에 도배를 다 해놓은 성경을 가지고. 이게 유대민족의 교육 방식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도배를 해요. 도배를. 손목에도 매고 미간에도 붙이고 문설주도 붙이고 집 바깥문에도 기록하고 피할 길이 없게 하는 거예요. 피할 길. 심지어는 유대인들은 어린아이들에게 사탕을 먹을 때도 사탕에도 다 문자가 새겨져 있어요. 히브리 문자가 새겨져 있어요. 사탕을 빨아먹으면서도 성경 구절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날 학교 교육에 우리의 모든 책임을 다 넘겨버렸습니다. 학교, 우리는 학교에 넘겨버렸어요. 학교가 무슨 교육을 합니까, 여러분? 지식교육을 하죠. 학교 안에 뭐가 있으면 동성애를 가르치는 옹호하는 교사들도 있고 진화론자들도 있고 이 세속의 문화, 인본주의 문화, 하나님을 거부하는 문화로 가득 차 있는 그 속에 우리가 맡겨버리고 입시의 모든 경쟁에 우리를 다 몰아놨어요. 여러분, 입시교육 중심의 교육에 가지는 약점이 뭡니까? 자기 출세, 자기 성공. 그게 초점이 맞춰져 있잖아요. 사실 이기적인 거예요, 사실은. 신앙이 빠진 학문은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경쟁을 통하여 성취하고, 성취하고자 하는 것은 자기 성공이잖아요. 거기에 공동체성이 있을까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부모의 가장 신성한 의무가 뭐냐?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는 부모로부터의 가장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성경을 배운다면 최상이죠. 주일 성수를 가르치고 큐티를 가르쳐주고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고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무릎 꿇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부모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전해 듣고 복음을 이해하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더 놀라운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교사들이나 다른 사람을 통하여 복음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가 먼 훗날 내가 내 아버지, 내 엄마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알게 되고 복음을 받았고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 고백이 나온다. 그처럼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이들은요, 안 듣는 것 같아도 다 듣고 있습니다. 계속 말해줘야 돼요. 계속 말해줘야 돼요. 여러분, 부모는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과 기준을 알려줘야 됩니다. 부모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 부모가 희미하면 자녀는 더 희미해집니다. 자녀가 학교를 하루 안 가면 난리가 나는데 교회는 몇 주 빠져도 그냥 담담하게 지난다면 진정한 신앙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것은 자녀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의 신앙의 문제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 중 중요한 것은 말보다 삶으로 가르치는 이죠. 말한 것이 아니라 보여준 대로 우리 자녀들이 따라옵니다. 부모의 역할은 보여주는 거예요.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잘 믿는 것. 아이들은 부모가 하나님을 진짜 믿는지 안 믿는지, 믿는 척 하는지 잘 알아요, 여러분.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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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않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자녀들은 부모를 보고 모델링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엄마, 엄마 난 약간 사쿠라다, 나이롱이다. 예, 아니면 진짜 믿는다. 이거 다 알아요, 여러분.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가장 치명적인 게 뭔가 하면요, 자녀에게 부모가 가장 치명적인 것이 뭐냐면 위선입니다. 위선. 위선이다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자녀에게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부모님은, 우리 아버지는 뭐 교회에서 뭐 직분이 뭐 있는 것 같은데 집에 오면 아니다. 말과 행동의 불일치는 치명적이라는 것이죠. 아이가 자녀의 신앙의 계승이 아니라 그 아이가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몫을, 몫을 박아버리는 게 뭐예요? 부모의 위선이라는 거죠. 내 우리 부모 보니까 난 예수 안 믿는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한 거 아니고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는가를 살펴봐야 돼. 믿음의 대를 끊어버린다. 부모의 위선은 믿음의 대를 끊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해야 될 매우 중요한 것은 뭐냐? 왜 이렇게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해야 되느냐? 이 목적은 궁극적으로 뭐냐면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 자녀의 영혼 구원. 잠언 이십삼 장 십사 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어쩌면 채찍을 때려서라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 아이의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징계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영혼 구원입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을 해도 영혼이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그걸 어떻게 성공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슨 유산을 물려주고 싶어 하십니까? 어떤 유산이 최고의 유산일 것 같습니까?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유산이에요. 그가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참된 신앙을 가졌다면요, 아무것도 안 줘도 돼요. 왜? 하나님이 그 아버지가 되시니까. 하나님이 그의 기업이 되시니까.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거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가지는 아무리 능력이 있는 부모라도 부모는 한계를 느껴요. 언제까지 책임을 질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책임을 어떤 책임을 질 수가 있겠어요? 책임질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아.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부모가 책임을 못 져요. 책임을 하나님만이 지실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은 영적 계승입니다. 내 믿음이 내 자녀에게 계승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믿었던 하나님이 나의 자녀에게 믿을 그 하나님이 될 것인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 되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영적 계승에 늘 실패를 했습니다. 사사기 시대가 오면서 여호수아 모세 시대가 끝나고 여호수아 시대가 지나가고 나니까요, 금방 다른 세대가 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막 일어나요.
무서워요. 그 사사기 시대가 결국은 이스라엘 역사의 불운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라를 잃어버리는, 민족이 날아가 버리는 고통 수난의 세월을 보냅니다. 영적 대가 끊긴다는 것, 그것은 안타까운 일이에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개인적 가정으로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영적 계승이 최고의 이슈예요. 오늘 한국교회는 최고의 이슈예요. 옛날에는 어른들보다 어느 교회들마다 어른들보다 애들이 더 많아서, 물론 그때는 애를 많이 낳았을 때지만 낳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어른들은 고령화되고 주일학교가 없어져 버리는 영적 대가 교회가 끊겨버려요. 그러면 어때요? 그 교회는 창고가 되는 거예요. 어쩌면 오늘 이 본당을 아이들이 채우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아이들이 주일학교가 너무 부흥돼서 우리가 본당을 내놓고 우리가 교육관에 가서 예배를 드릴 정도로 그런 교회가 돼야 진짜 좋은 교회예요. 어른이 많이 모이는 게 아니고 어른도 많이 모여야 되지만 중요한 것은 다음 세대 계승입니다. 과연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을 계승받고 있는가? 이것은 부모의 가장 막중한 사명이고 책임입니다. 부모에게 주어진 가장 큰 사명 중에 하나는 내가 만난 그 하나님, 내가 섬겼던 그 하나님을 내 자녀가 함께 섬기는. 이것은 개인의 가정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국가적인 일이고 전 인류적인 문제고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 중요한 책임입니다. 내 자녀만이 아니라 다른 자녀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다른 자녀들도 잘 되게 하는 것이 내 자녀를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자녀 양육 힘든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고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보람되고 흥분되는 일입니다. 자녀가 말씀 안에서 자라고 그 영혼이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하신 그대로 모든 가능성과 잠재력이 발휘되도록 우리 개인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가 힘을 쓸 때 그게 전 인류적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케 하는 일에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그냥 애물단지가 결코 아니에요. 우리의 한을 풀어낼 도구도 아닙니다. 한 아이에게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심겨놓으신 그 가능성의 꽃을 피워낼 때 그 아이 한 영혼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쪼록 우리의 자녀들, 시편 백이십칠 편의 말씀처럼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고 그 태의 열매가 상급이라고 하는 사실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녀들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성취되도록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가르치고 때 인내하면서 무엇보다도 신앙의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자녀들 앞선 세대로서 책임있게 믿음 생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